안녕하세요, Woo Jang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평탄화 작업을 위해 나무 판자로 직접 평탄 플랫폼을 만들어 봤는데요. 직접 만드는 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도구가 없으면 제작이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간단하게 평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모델 Y 카고 스페이스가 넓고 좌석을 접을 수 있어서 차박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나오는데요. 좌석 뒤에 위치한 레버를 누르거나 트렁크 왼쪽 부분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좌석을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폴딩하시면 밑에 있는 시트 쿠션 높이 때문에 각도가 위로 올라오는 편인데요. 수평을 잡기 위해 트렁크부터 뒷좌석까지 커버하는 평탄화 작업을 했었습니다. 예전에 올렸던 평탄화 작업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위에다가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오늘은 좀 더 간단한 방법으로 밑에 있는 시트 쿠션을 탈거해서 각도를 더 낮추는 방법인데요. 모델 쓰리는 시트 밑에 락킹해주는 고리를 먼저 풀어서 탈거를 해야 하지만 모델 Y에서는 그 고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시트 밑에 부분을 잡고 위로 올려주시면 나름 쉽게 뺄 수 있습니다. 다시 장착하실 때에는 비스듬하게 넣어서 안전벨트 클립을 홈에 먼저 맞추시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끝에 있는 열선과 시트 센서에 연결해주는 와이어가 하나 있는데요. 걸려있는 버튼을 누르면서 당겨주시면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모델 쓰리는 이 와이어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모델 Y에서는 이걸 하나로 합쳐서 제작 과정을 좀 더 심플하게 업그레이드한 듯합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오렌지 색깔 커버는 높은 voltage가 흐르는 곳이니 건드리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차박하실 때 쉘터가 있으시면 밖에다가 시트를 보관하셔도 되지만 저는 보조석 앞에 비스듬하게 놓고 좌석을 앞으로 당겨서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이제 뒷좌석을 다시 한번 폴딩해 보겠습니다. 모델 쓰리랑은 다르게 좌석이 밑에 프레임 부분과 접촉은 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뭘 깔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게 일자가 되는 건 아니지만 시트 위에 무게가 실어지면 조금 더 기울어져서 거의 평평해지긴 합니다.
보조석을 앞으로 당기면 공간이 더 생기는데 이 부분을 판자로 만들어 본 걸로 공간을 메꿔 보겠습니다. 예전에 평탄화 제작하면서 남은 부품들로 만들어 봤는데요. 시트 높이에 맞춰서 알루미늄 파이프를 자르고 다리로 만들었습니다. 센터 콘솔 뒤쪽까지 커버하는 모양으로 만들었고 에어컨 바람 방향도 자유롭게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운전석 뒤쪽 공간까지 늘리고 싶으면 따로 만들어 붙여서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최대 이백십 센티미터까지 공간이 늘어납니다. 차박 매트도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일단 매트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 얇은 천 같은 걸로 깔아줬습니다. 이건 이번에 한국에서 구입해온 고투 자충 매트입니다. 차박 전용으로 나온 제품으로 뒤쪽 타이어 하우징 부분을 생각해 매트가 T-shape이라서 구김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매트 위쪽 양옆에 밸브가 있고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공기 충전과 배출이 쉽습니다. 전동 에어펌프를 이용해 빨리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타이어 하우징이 있는 중간 부분에 조금 구김은 있었지만 위쪽 부분은 잘 맞았습니다. 매트 두께가 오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쿠션감도 좋았습니다. 차박을 할 때 안에서 앉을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뒷자리 중간 부분에서 파노라마 루프까지 높이는 약 팔십 센티미터 정도였고 트렁크가 시작되는 부분은 약 육십 센티미터였습니다. 제 키에 완전히 허리를 펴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건 아니었지만 약간 비스듬하게 기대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긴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풀평탄화 작업이 아닌 좀 더 심플한 방법을 공유해드렸습니다. 예전 방법보다 간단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 방법으로 조만간 차박하면서 다시 한번 리뷰해 볼 테니 영상 놓치지 않게 구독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 괜찮으셨다면 like도 부탁드릴게요. See ya!